여러분 안녕하세요. 송금하시려면 공인인증서, OTP 등등 너무 불편하시죠? 이제 이런 것들 모두 필요 없습니다. 클릭 한 번으로 보안 걱정 없이 간단하게 송금, 이체, 결제 등의 모든 금융거래를 카톡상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카카오페이를 이용해서 자주 하는 금융거래들을 안전하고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카카오페이를 이용을 하시려면 카카오에 계정이 있으셔야겠죠? 예, 그거는 일단 먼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카카오로 들어오시게 되면 우측 하단에 보시면 점 3개 버튼이 보입니다. 이 점 3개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여기에 페이 0원이라고 나오죠. 자, 이게 카카오페이를 이용하는 버튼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가입이 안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누르고 들어가면 약관 동의할 건지 물어보죠. 예, 그러니까 일단 우리는 가입을 할 거기 때문에 약관 전체 동의 눌러줍니다. 자, 그 다음 확인해 줍니다. 자, 휴대폰 인증하라고 나오죠. 이 본인 인증을 하시려면 휴대폰 인증을 해야 되는데 그 휴대폰이 본인 명의로 되어 있어야 되겠죠. 만약에 본인 명의로 되어 있지 않고 가족 명의나 다른 사람 명의로 된 휴대폰을 쓰시는 분들은 여기 바로 들어가지 마시고요. 여기 보시면 본인 명의 휴대폰이 아닌가요? 라고 나오죠. 자, 일로 들어가시게 되면 카드로 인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본인 휴대폰이 아니라도 상관은 없지만 여러분이 이제 쓰실 때 약간의 제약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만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자, 보통 이제 본인 명의로 하는 게 제일 편하긴 하겠죠. 자, 이름 먼저 쓰시고요. 자, 그 다음 주민등록번호 씁니다. 그러면 이렇게 바로 뜨게 되죠. 통신사를 뭘로 할지. 자, 통신사 선택을 해줍니다. 본인이 쓰시는. 자, 이렇게 다 작성을 해주시면 인증번호 요청 버튼이 활성화가 되죠. 인증번호를 요청합니다. 자, 약관 또 확인하셔야겠죠. 자, 그럼 이제 인증번호가 올 거예요. 자, 인증번호 왔죠? 예, 이 인증번호 그대로 집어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인증번호 넣어줬습니다. 확인합니다. 자, 완료됐다고 나오죠? 예, 이제 확인 버튼 누르시면 이제 카카오페이 본격적으로 이제 들어왔어요. 자, 그러면 이제 비밀번호를 등록하라고 나옵니다. 이 비밀번호 등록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한 번 더 하라고 그러죠? 예, 똑같이 눌러주셔야 됩니다. 하지만 이 키보드 자판 배열이 바뀌니까 이거 헷갈리시면 안 되겠어요.
자, 이제 카카오페이에 가입이 된 겁니다. 이제 송금을 한다든지 결제를 한다든지 또는 돈을 받는다든지 이게 전부 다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송금을 해야 되겠어요. 또는 결제를 해야 되겠어요. 자, 그러면 송금과 결제를 하려면 내 카카오페이 계좌에 돈이 있어야 되겠죠. 지금 얼마죠? 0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돈을 충전을 해야 되겠습니다. 문제는 지금은 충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충전을 누르시게 되면 자, 이렇게 계좌를 연결하라고 나오죠. 자, 지금 현재 계좌가 연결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돈을 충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내가 누군가한테 돈을 받아야만 가능하죠. 예, 이 내 카카오페이 계좌로 누군가 돈을 보내준다면 그 돈을 가지고 결제를 하거나 송금을 할 수 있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그걸 할 수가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카카오페이 계좌를 만들 경우에는 나의 금융권의 통장과 계좌를 연결을 시키셔야 돼요. 그래야 쓰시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일단 계좌를 연결하는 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충전 누르셔도 되고요. 자, 아래 점 3개 버튼 보이시죠? 자, 이걸 누르시면 여기에 연결 계좌 관리라고 나옵니다. 자, 이걸 누르시게 되면 은행 계좌를 연결하세요 라고 나오죠? 자, 그러면 플러스를 눌러서 계좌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은행도 되고요. 증권사도 상관없습니다. 자, 여기 선택을 하시고 은행을 눌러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계좌번호를 써야 되겠죠. 자, 계좌번호 썼습니다. 인증 요청합니다. 자, 그러면 이 카카오에서 내 계좌로 1원을 보내요. 1원을 보내는데, 예, 지금 왔네요. 자, 그런데 그 보내는 입금자명을 확인을 해서 여기에 써야 됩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어른살구라고 왔네요. 자, 이거는 뭐 별 의미가 없어요. 그냥 랜덤하게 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입금자명을 써주겠죠. 자, 여기 네 글자 입력 여기다가 입력을 하겠습니다. 자, 어른살구 해서 입력을 했어요. 확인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동이체 출금 동의라고 나오죠. 자, 카카오페이 인증 또는 ARS 인증. 그렇죠? 예, 그래서 여러분이 원하는 걸로 인증을 해주시면 돼요. 얼굴과 지문 또는 비밀번호만으로 손쉽게 인증하라고 그러죠. ARS로 인증을 하게 되면 전화가 오죠. 와서 이 번호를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페이로 인증하면 카카오페이로 인증하는 거예요. 자, 근데 이제 카카오페이로 인증하시게 되면 또 뭐 인증 과정이 또 복잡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그냥 간편하게 ARS로 인증하도록 하세요. 그러면 전화가 오면 이 번호만 입력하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23이죠. 자, 인증 요청을 해볼게요.
자, 전화가 와서 인증 동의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계좌 연결이 완료된다고 나오죠. 자, 그런데 아래 보면 계좌 별명이라고 나오네요. 이건 뭘까요? 자, 여러분이 계좌를 한 개만 연결하는 게 아니고 여러 개의 계좌를 연결할 수가 있겠죠. 예, 그것도 가능합니다. 그럴 때는 뭐 예를 들어 용돈 통장, 그 다음에 비상금 통장 또는 월급 통장, 이렇게 통장이 여러 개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예, 거기에 각각 별명을 주면 여러분이 훨씬 쉽게 인식을 할 수가 있겠죠. 예, 그게 바로 계좌 별명이 되겠습니다. 원하시는 계좌 별명을 쓰시면 되겠어요. 저는 그냥 일반 통장하고 입력했습니다. 확인 누릅니다. 확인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 계좌가 이렇게 연결이 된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이 계좌를 하나 더하거나 뭐 두 개를 더하거나 여러 개를 더하겠다. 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연결됐다고 문자가 오게 돼요. 만약에 여러분이 이 주 계좌 말고 또 다른 계좌도 연결하겠다 하면 이 계좌 추가하기 버튼 누릅니다. 자, 그럼 아까하고 똑같죠? 예, 계좌 연결 또 해주시면 돼요. 그렇게. 예, 그래서 계좌를 내가 뭐 여러 개를 연결하겠다. 그럼 뭐 4개, 5개도 연결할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주시면 여러 개의 계좌가 카카오페이와 연동이 되게 됩니다. 자, 이제 다 끝났어요. 자, 닫아볼게요. 그러면 이제 내 계좌에서 이쪽으로 돈이 왔다 갔다가 가능하겠죠. 자, 충전을 한번 눌러볼게요. 자, 아까는 이런 게 안 떴죠. 예, 이제 뜹니다. 왜냐하면 연결이 됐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내가 뭐 100만원, 50만원, 30만원, 10만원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최대 200만원까지 되고 뭐 직접 입력을 할 수도 있어요. 여기다가 원하는 금액을 직접 입력을 하시면 일반 통장에서 내 카카오페이로 넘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내 계좌에서 내 카카오페이 계좌로 금액을 이체를 할 수가 있어요. 가져올 수 있는데 문제는 10,000원 단위가 되겠습니다. 10,000원 이하는 안 돼요. 그래서 여기다 찍어 보시게 되면 예를 들어서 1만 써도 자, 최소 10,000원 이상 충전 가능이죠. 그러니까 10,000원만 넘으면 돼요. 11,000원도 되고 11,000원도 됩니다. 하지만 9,999원 이런 건 안 되는 거예요. 예, 요것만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계좌를 이제 개설을 했죠. 자, 그러면 이제 누군가 내 카카오페이 계좌로 금액을 송금을 하게 되면 나는 그것을 통장으로 보낼 수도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이걸 가지고 결제도 가능합니다. 예, 예를 들어서 결제 눌러볼게요. 자, 결제 시작하기 하죠. 확인해 볼게요. 자, 약관 전체 동의 또 합니다. 자, 사용하는 동안 앱 사용자 위치 접근하도록 허용하겠냐고 하죠. 예, 이거 허용해야 되겠습니다. 자, 지금 카카오페이 비밀번호로 해서 입력을 해달라고 하죠. 자, 일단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자, 생체 정보로 인증을 하는 건데, 자, 왠지 찝찝하죠. 예, 생체 정보를 이용하면. 예, 그러면 이때는 사용하기 안 누르고요. 아래쪽에 사용하지 않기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비밀번호로 입력을 하게 됩니다. 자, 됐죠? 자, 그 다음 보면 사용처라고 나오게 돼요. 그죠? 예, 그 다음에 바코드 나오게 되죠? 자, 이제 여러분들이 이거를 쓸 때는 사용처를 누르시고요. 자, 오프라인 결제가 가능하게 되는 거죠. 예, GS25, CU 뭐 이런 곳에는 전부 이 바코드를 이용을 해서 또는 QR코드를 이용해서 전부 결제가 가능한 겁니다. 그러면 내 카카오페이 통장에서 빠져나가게 되겠죠. 보면 뭐 웬만한 데는 다 되네요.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이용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현금을 전혀 지참하지 않아도 이 스마트폰 하나로 전부 다 가능한 거죠. 훨씬 더 스마트하게 생활을 하실 수가 있겠죠. 예, 옆에서 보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 그죠? 이런 식으로 아주 간편하고 쉽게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닫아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결제 혜택이 있죠. 이 카카오페이는 이런 혜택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현금이나 캐시카드 또는 신용카드를 쓰는 거에 비해 이런 혜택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잘 활용하시면 아주 절약하시면서 쓰실 수가 있을 거예요. 결제 혜택 눌러보면요. 자, 여러 가지 프로모션들이 많죠. 예, 계좌 개설 혜택 프로모션 하면 뭐 23만원 최대 증정하고, 카카오페이 환전하면 환율을 우대한다든지, 배스킨라빈스는 10,000원 이상 결제 시 5,000원을 할인해 주네요. 그 다음에 주유비 5% 할인 행사라든지 아주 다양하게 많아요. 이 혜택은 계속 바뀌게 되니까 그때그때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온라인 또 눌러보시면, 예, 온라인도 아주 다양하게 혜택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잘 눈여겨보셨다가 기억해 두셔서 활용을 해보시면 되겠어요. 자, 제가 이제 마우스가 너무 오래돼서 잘 안 눌려요. 그래서 이제 마우스를 하나 사야 되겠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들어갑니다. 자, 이제 여기 쇼핑을 해야 되는데 여러 가지가 많이 나오죠. 대형 쇼핑몰은 뭐 거의 다 될 거예요. 중소형 쇼핑몰도 요새는 뭐 거의 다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11번가로 들어가 볼게요. 자, 구매하기 눌러볼까요? 바로 구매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뭐가 나와요? 카카오로 시작하기가 나오죠. 예, 이 카카오로 시작하기로 누르게 되면 이 카카오페이로 결제가 가능한 겁니다. 이렇게 아주 연동해서 편리하게 쓰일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은 송금을 해보도록 할까요? 자, 여기 송금 누릅니다. 자, 그러면 지금 무료라고 나오죠? 카톡 친구한테는 송금을 하게 되면 무료입니다. 횟수 제한 없다고 하죠. 자, 일반적으로 은행 거래할 때 송금 수수료 다 들잖아요. 그죠? 이건 송금이 무료예요. 넥스트 누릅니다.
어느 은행이든 간편하게 송금이 가능해요 하죠? 넥스트 합니다. 자, 봉투에 담아서 줄 수도 있고 요렇게 전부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내 친구 중에서 원하는 사람을 선택을 하시면 여기에게 친구가 맞는지 확인 후 송금하라고 하죠. 계속 송금하기 누르면 자, 내가 보낼 금액을 이렇게 예를 들어서 쓰고 그 다음에 보내기만 누르면 무료로 송금이 되게 됩니다. 예, 이거는 정말 편리해요. 그럼 상대편은 이거를 받아서 그대로 카카오페이가 되겠죠. 문제는 상대편이 안 받으면 날아가는 거 아니냐? 아니에요. 자, 만약에 상대편이 이걸 안 받아요. 카카오페이를 쓰지 않거나 아니면 몰라서 안 받는 수도 있겠죠. 3일이 지나면 자동 취소되고 이 금액은 제 계좌로 다시 들어오게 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걱정 안 하셔도 되겠죠. 예, 카카오에서 중간에 제 돈 1,000원을 가로채고 뭐 이런 일은 없겠죠. 예, 그러니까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예, 3일이 지나면 자동 취소되는데, 자, 상대편한테 잘못 보내는 경우도 있잖아요. 예, 그때도 바로 취소가 가능합니다. 예, 그러면 그냥 없던 일이 되겠죠. 자, 이제 스마트폰에 들어가 있는 카카오페이만 하나 있으면 여러분들이 뭐 현금도 필요 없고요. 카드도 필요 없어요. 예, 이걸로 전부 다 가능합니다. 예, 송금도 가능하고 OTP도 필요 없고 공인인증서도 필요 없는 거죠. 예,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는 점점 이렇게 많이 바뀌어 나갈 될 거예요. 그리고 네이버에서도 지금 하고 있고 LG에서도 하고 있고 삼성페이도 하고 있죠. 지금 이 카카오페이 사용법만 어느 정도만 익히셔도 다른 페이들은 여러분 쉽게 적응하실 수 있을 거예요. 개념을 잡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아, 이 페이라는 게 이런 개념이구나 라만 확실히 아시게 되면 다른 것도 활용을 할 수 있겠죠. 예, 앞으로는 점점 더 이게 확장이 돼서 나중에는 결국은 이제 지갑 없는 사회가 되겠죠. 예, 외국에는 벌써 유럽 쪽에서는 그런 나라도 있죠. 우리나라는 이미 인터넷도 빠르고 보급이 많이 돼 있기 때문에 이게 제일 이제 먼저 도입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한번 활용을 해보도록 하세요. 미리 앞서가는 분들이 되도록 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카카오페이를 이용을 해서 아주 다양한 여러 가지 활용하는 방법들을 알아봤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